안녕하세요. 생물탐험대 생탐입니다. 자, 오늘 YNK 렙타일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어요. 원래 생물탐험대 이꼬르 YNK 렙타일 이렇게 가는 건데, YNK 렙타일 조금 그 전에 어그로 좀 끌려고 그 망했다고 올렸었잖아요. 진짜 이게 끝까지 안 보신 분들이 설명을 듣고 나서 YNK 렙타일 망한 줄 알고 정말로. 그래서 설날에 안 오신 거 아니죠? 설날에 그래서 손님 없었던 거 아니죠? <laughs> YNK 렙타일 안 망했어요. 끝까지 보시면 시흥점까지 가는 걸 이제 조금 어그로 끌려고 했던 거라서 안 망했으니까 YNK 렙타일 많이 찾아주시고요. 그 YNK 렙타일 망했다고 소식을 진짜 많이 들어가지고 다른 사장님들도 그러더라고요. 저한테 망했다고, 망했냐고. 근데 전혀 망한 건 아니고요. 시흥점 2호점 오픈하니까 그래서 이제 그렇게 조금 와전된 거를 좀 고치려고, 오늘 YNK 렙타일 그러고 보니까 제 샵인데 제 샵 소개를 안 했어요. 생물탐험대인데. <laughs> 그래서 저희 샵 먼저 탐험 조금 하고 다른 데 또 탐험기를 남기도록 할게요. 자, 여기 YNK 렙타일 매장 앞에 딱 들어오면요. 자, 여기 뭐라고 써져있죠? 생물탐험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라고 써져 있죠. 자, 구독과 좋아요 가야 돼요. 네. 무슨 소리죠? 자, 생물탐험대 구독과 좋아요 여기 써져 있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앞에 보면 그때 영상에서 남겼던 leopard 육지거북 남아있어요. 근데 leopard 여기 거북이라고 해가지고 50만원이라고 써져 있죠. 이거는 이 아이는 분양이 갔어요. 분양이 갔고, 이 아이는 제가 그때 유튜브에서 말씀드린 대로 분양은 하지 않고 6자 이상 그리고 사육 환경이 제대로 갖춰진 분께 드리겠다고 했는데 아직 연락 오신 분은 한 분도 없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일단은 제가 이렇게 잘 데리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앞에서부터 보면 설날에 분양된 친구들이 좀 있어요. 설날에 분양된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좀 비어있는 사육장이 있는데, 여기는 원래 이제 bearded dragon이 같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밑에 같은 경우에는 이제 Sudan plate lizard라고 해가지고 간단간단하게만 보여드릴게요. Sudan plate lizard인데 이 친구는 이렇게 갑옷 입은 도마뱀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갑옷 입은 것처럼 표시가 되어 있는데 굉장히 처음 봤을 때 무서워하세요. 근데 저 어때요? 저 잘 잡고 있죠? 이 친구는 무서운 외모와는 다르게 굉장히 순한 친구여가지고 굉장히 인기가 있는 친구고요. 요게 지금 성체 크기 다 자란 크기예요. 다 자란 크기고, 이 친구들 충식 귀뚜라미와 mealworm을 잘 먹는 친구입니다. 자, 요렇게 Sudan plate lizard 간단하게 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leopard gecko, 가장 많이 기르는 애완 파충류죠.
Leopard gecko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leopard gecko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뭐냐면, 뒤에 보면, 자, 뒤에 한번 봐볼게요. 이 왼쪽에 보면 렉사육장이라고 있는데, 렉사육장에서만 길러야 되는지 아시는 분들이 꽤 다수예요. 그래서 저한테 많이 물어보는 게 이런 이제 두자나 세자 사육장에 기를 수 없는 거 아니냐, UVB 켜주면 안 되는 거 아니냐, 그렇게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 그런 건 아니고요. Leopard gecko도 사는 곳 자체에서는 UVB, 그러니까 태양이 있고 낮과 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사육장에다가 넓게 해주고 UVB 당연히 키셔도 되고요. 스팟으로 해주셔도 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두자 세자에다가도 키울 수 있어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데 연결되는데 뭐가 연결되냐? 자, 여기 보면 제가 만드는 거죠. <laughs> 자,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포맥스 사하라 vivarium, 여기다가 leopard gecko 칼슘 샌드나 모래 딱 깔아주고 은신처 딱딱딱 깔아주고 <laughs> 그 다음에 leopard gecko 여기다가 두 마리 세 마리 키우면 딱인 거죠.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이제 아이들이 좀 살고 있고요. Leopard gecko 같은 경우에는 자기만 있을 수 있는 공간을 좋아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은신처를 좀 많이 놔둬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키워주시는 거고요. 여기 밑에 보면 설날에도 많이 분양이 갔어요. 육지거북 중에 가장 많이 기르고 가장 인기 있는 아이죠. Horsefield 육지거북이라고 해서요. 이렇게 귀여워. <laughs> 이렇게 horsefield 육지거북이 살고 있고요. Horsefield 육지거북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육지거북이에요. 육지에서만 사는 친구들이고요. 입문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가장 폐사율이 없고 가장 쉽게 기를 수 있는 아이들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간단하게 좀 넘어가고요. 여기 밑에 있는 친구는 blue tongue skink라고 해가지고 말 그대로 blue tongue, blue tongue <laughs> 파란색 혀를 가지고 있는 친구, blue tongue skink라는 친구예요. 딱 화면에서 보시기에도 좀 맨들맨들 거리는 게 있죠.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매력적인 피부를 좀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말 그대로 blue tongue. 자, 낼름 낼름 보셨나요? <laughs> 파란색 혀를 가지고 있죠. 네, blue tongue skink란 친구였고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충식도 하고 제일 좋아하는 게 바나나도 좋아하고요. 과일류도 먹고 잎채소도 먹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있죠. 강아지 사료, 고양이 사료도 잘 먹는 친구여가지고 굉장히 인기가 많은 친구예요. 그리고 굉장히 순하죠. 뽀뽀. <laughs> 이렇게 순한 친구들이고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요, bearded dragon. 그리고 blue tongue skink 위에는요, 사바나 모니터 친구가 여기 이렇게 자리 잡고 있어요. 사바나 모니터는 모니터류 중에서 가장 많이 기르는, 그리고 가장 많이 활성화되어 있다고 해야 되나? 가장 많죠? 샵 중에서도 뭐 어디 가나 샵에서도 한 마리씩은 있는 친구고요. 공룡 같은 외형을 닮았는데 비해서 뭐 가격은 공룡 가격은 아니에요. 굉장히 저렴해요. <laughs> 공룡 가격은 아니고요. 그리고 옆에 보면 bearded dragon 같은 경우에 가장 많이 Leopard gecko와 crested gecko 다음으로 잘 분양되고 그 다음에 가장 사람도 잘 따르고 또 매력적인 아이인 것 같아요. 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 색감이 혹시 잘 잡히나요? 조금 더 가까이 와서 한번 보여줄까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가 못 담을 정도의 약간 색감이라고 보시면 돼요. 약간 붉은 기운에 트랜스리라는 유전자가 붙으면서 약간 검붉은, 남자들이 좋아하는 약간 검은색과 붉은색의 조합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게 좀 있죠? 좀 이렇게 들어가면서 좀 매력적인 아이고요. 매력적인 아이고, 그 다음에 요 밑에도 blue tongue skink가 밑에 들어있고요. 여기는 어디 갔지 했더니 collared iguana라는 친구가 들어있는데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 완전 관상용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핸들링이 조금 힘든 친구예요. 봤을 때는 굉장히 매력적인 친구인데 핸들링이 조금 안 되는 친구다 보니까, 왜냐면 경계심이 강해요. 조금 더 앞으로 와가지고 한번 보여줄까요? 경계심이 강하다는 게 손만 이렇게 쭉 뻗으면, 자, 안녕. 뭐야, 왜 안 도망가? 야, 오, <laughs> 이렇게 경계심이 조금 강해요. 그래가지고 핸들링이 약간 어려운 친구다. 지금 약간 NG예요. 왜냐하면 <laughs> 이렇게 손만 갖다 대도 도망가는 친구인데 오늘 안 도망가네요. 좀 이렇게 경계심이 강한 친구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는 Red eye armored skink, Red eye armored skink라는 친구인데요. 이 친구는 바로 드래곤 길들이기라는 영화에서 주인공이 될 정도로 매력적인 모습을 가진 친구예요. 유튜브에서도 굉장히 핫했죠. 핫한 친구고, 이렇게 비닐이 정말 드래곤처럼 가시가 이렇게 솟아있는 것처럼 보이고요. 그 다음에 red eye, 말 그대로 붉은색 눈을 가지고 있어요. 눈동자가 굉장히 붉죠. 눈 주위가 정정할게요. 눈 주위가 굉장히 붉죠. 굉장히 매력적인 친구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 다 커도 지금 사이즈에서 한 1.5배 정도만 더 크면 성체이기 때문에 애들 사이즈도 그렇고, 그 다음에 아이들은 저온에 사는 친구예요. 18도에서 28도에 사는 친구여가지고 온도 조절은 필요가 없기 때문에 또 많이들 기르는 아이들이에요. 다만 경계심이 강해서 죽은 척도 하고 또 그 다음에 기절도 하는 친구여가지고 굉장히 좀 매력적인 친구 중에 하나다. 이렇게 좀 알려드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 좀 보시고 반대쪽에 또 있어요. 반대쪽에 또 있는데 타란툴라들이 좀 이렇게 안에 좀 들어있고요. 그 옆에 보면 반수생은 지금 딱 한 마리 있어요. <laughs> 조금 더 반수생 친구들과 좀 이제 다른 친구들, 반수생 친구들과 또 뭐 있죠? 저희 YNK 랩타일에 조금 있으면 악어도 들어오죠.
다양한 아이들을 볼 수 있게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샵이 조금 더 다양해지면 그때 또 생물 탐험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잠깐 잠깐 조금 조금씩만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자, 여기 보면 이제 사슴벌레하고 장수풍뎅이 들어있고요. 자, 여기는 우리 샵의 또 매력적인 아이예요. 픽시 친구인데, 우와. 자, 이 친구는 제가 베이비 때부터 기른 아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스콜피온 친구들이 들어있거든요. 스콜피온 친구들이 여기 안쪽에 좀 자리를 잡고 있어요. 저렇게 지금 두 마리처럼 보여도 안에 한 5마리 정도 살아가고 있고요. 옆에 보면 잭슨 카멜레온이 들어있는데, 잭슨 카멜레온 일로 와봐. 자, 이렇게 있거든요. 정말로 뿔이 이렇게 세 개가 나 있죠. 정말 트리케라톱스 공룡처럼 굉장히 매력적인 친구예요. 자, 그리고 뒤쪽으로 와보면요, 여기 같은 경우는 water dragon 친구가 살고 있고요. 와, 나와봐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여기 water dragon이라는 친구예요. Water dragon이라는 친구고, 이 친구도 굉장히 활발하긴 한데요. 뭐 무섭거나 뭐 물거나 그러지는 않는 친구예요. 조금 활발하네요, 오늘도. <laughs> 그리고 여기 위에는 지금 콕 자고 있는데 아르헨티나 black and white tegu라는 친구가 있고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조금 tame이 덜 돼가지고 좀 공격적인 면이 좀 있어요. 그래가지고 무는 핸들링은 안 할 거고요. 잠깐 잠만 좀 깨워볼게요. 자, 친구야, 태구, 태구찌, 태구야. 네, 잠이 안 깨네요. <laughs> 그러면 다음에 먹이 먹는 영상으로 이 친구는 좀 만나볼게요. 네, 만나보고. 자, 이게 뒤쪽으로 와보면 이제 스네이크 아이들이 좀 이렇게 위에 아이들이 있고요. 요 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친구죠. 볼 파이톤. 뭐 순하기도 순하고 핸들링도 쉽고 하기 때문에 가장 많이 기르는 뱀 중에 볼 파이톤 아이가 들어있는데, 요렇게 공처럼 돌돌 말고 있다고 해가지고 볼 파이톤이란 이름이 붙었고요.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다 자라면 1m에서 1.5m 정도까지 자라는 친구들이에요. 그 대신에 굉장히 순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가장 많이 기르는 뱀 중에 하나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느낌도 굉장히 좋고 피부 느낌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렇게 있고요. YNK 렙타일에 오면 이 친구도 핸들링 해볼 수 있으니까 많이들 놀러오세요.
자, <laughs> 이렇게 아이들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자, 여기 앞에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 앞에 Giant day gecko 요번에 hatching한 아이예요. 요번에 hatching한 아이고, 자, 여기 내리면 이렇게 색깔이 굉장히 매력적이죠. 이 친구는 지금 tame이 100%. 왜냐? 태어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볼 수가 있어요. 쭈쭈쭈쭈쭈. <laughs> 아이들은 꼬리를 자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몸통으로 살포시 이렇게 감싸지듯이 잡아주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자, 제 손이 너무 더럽죠? <laughs> 자, 이렇게 굉장히 매력적인 친구가 태어났다. 요게 Giant day gecko라는 친구예요. Giant day gecko라는 친구고, 그리고 뭐 각종 이제 뭐 귀뚜라미 용품들 이렇게 쭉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가장 많이 기르고 가장 인기 있고 YNK 렙타일의 가장 중요한 친구들, 제가 요 leopard gecko라는 친구로 조금 유명해졌죠? <laughs> 조금이에요. <laughs> 유명해졌다는 건 아니고 조금. 이렇게 봐보면 이렇게 카메라에서만 보더라도 굉장히 매력적인 걸 좀 느끼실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형형색색 아이들 모습이 전부 다 다르기 때문에 가장 인기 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봤을 때 진짜 장난감 같지 않아요? 장난감 같은데 장난감은 아니고요. 이렇게 아이들이 유전자에 따라서 모습이 전부 다 다르다. 이렇게 하얀색 친구, 노란색 친구, 붉은색 친구들이 있고요. 또 여기 보면 조금 큰 아이들도 있긴 한데, 자, 요렇게 붉은색 아이, 요렇게 좀 하얀색 아이들, 요렇게 아이들이 좀 이렇게 살아가고 있고요. 자, 영상으로 봤을 때는 왜 이렇게 좁은 곳에 키워요 할 수 있는데, 얘네들 같은 경우는 아까 영상 처음에 말했듯이 좁으면 좁을수록 자기 몸에 맞으면 맞을수록 안정감을 느끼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런 곳에 길러둬도 상관은 없다라고 좀 알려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요 leopard gecko 다음으로 가장 많이 키우는 게 뭐죠? 애완용으로 가장 많이 기르는 게 crested gecko라는 친구죠. Crested gecko는 이렇게 딱 보면 사육 환경이에요. 무슨 말이냐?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leopard gecko는 28도에서 32도 정도의 온도를 요구를 하는데, crested gecko는 상온, 즉 18도에서 28도에 사는 친구들이어가지고 온도 조절이 필요가 없다. 온도 조절이 필요가 없고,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충식을 하지만 충식을 안 시켜도 되고 사료가 나오는데 그 사료만으로도 기를 수 있는 친구고요. 그 사료에서도 또 과일맛 사료로 유명해진 친구들이죠. 과일맛 사료, 그 다음에 곤충 사료, 이렇게 두 가지를 섞여서 먹으면 건강하게 기를 수가 있기 때문에 또 벌레를 싫어하시는, 또 벌레를 혐오하시는 여성분들, 꼬마 아이들 같은 경우에 굉장히 많이 입양하는 친구들 중에 하나예요. 자, 여기 보면 진짜 매력적인 친구예요. 여기 보면 발에 빨판이 있어가지고 개구리 발가락처럼 이렇게 굉장히 매력적인 발을 가지고 있고요. 이 친구는 발에 빨판이 있어가지고 붙어 다니는 친구예요. 그래서 이렇게 얼굴에다가 붙여놔도 <laughs> 안 떨어지고 이렇게 올라가죠. <laughs> 안 떨어지고 이렇게 올라가죠. 이렇게 매력적인 친구들이다. 자, YNK 렙타일 하면 뭐가 떠올라야 되죠? Monkey tail skink죠. Monkey tail skink 바로 마지막에 딱 이렇게 있는데요. 자, 오늘은 암컷, 수컷이 다 같이 나와 있어요. 잎채소를 먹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치커리를 좀 놔뒀고요. 자, 안에 보면 여기 위에 있는 친구가 암컷 친구, 요 밑에 있는 우람한 등치를 자랑하는 친구가 수컷 친구예요. 요 친구도 영상에서 많이 소개시켜 드렸는데 요렇게 해가지고 YNK 렙타일은 일단 생물 탐험 끝! 그리고 YNK 렙타일이 지금 leopard gecko 같은 경우에는 시흥점이죠. 곧 오픈하는 2호점 시흥점에 leopard gecko들이 좀 많이 가 있고요. 거기서도 수많은 leopard gecko baby와 또 다른 생물들을 많이 만나볼 수 있으니까 시흥점 오픈하면 또 유튜브 영상으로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여드리도록 하고 오늘 생물 탐험은 이렇게 간단하게 조금 마무리 짓고요. 다른 아이들이, 악어가 들어오면서 좀 많은 변화가 좀 있을 거니까 그 변화하는 모습도 영상으로 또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